안녕하세요, 공일입니다. 한 주간의 게임 이슈를 알아보는 이번주는 뭐 ISSUE 시간입니다. 앞으로 시작하는 뭐 ISSUE 영상은 일주일마다 업로드되며 한 주간 있었던 게임 정보를 간략하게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앞으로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로 국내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3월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이번에는 완다와 거상과 소닉 포시즈가 선정되었습니다. 완다와 거상은 플레이스테이션 2로 2005년 10월에 발매되었고 이후 플레이스테이션 3로 리마스터 되었으며 2018년에 플레이스테이션 4 버전으로 리메이크 되었습니다. 리메이크인 만큼 그래픽적인 부분에서 엄청난 변화를 보여줬습니다. 이번에 배포되는 완다와 거상에서 플레이어는 고대의 땅에서 시작해 각지에 흩어진 거상을 순서대로 찾아 쓰러뜨리게 됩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 시절부터 굉장히 유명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아시겠지만 막상 플레이해보려고 하면 약간 망설여지는 게임 중 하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번 플러스 무료 게임으로 선정되었으니 한번 플레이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소닉 포시즈는 워낙 평가가 갈리기 때문에 직접 플레이해보고 싶으신 분들만 다운받기를 추천드립니다. 이번 3월 플러스 혜택 기간은 3월 4일부터 4월 6일까지입니다. 다음은 닌텐도스위치 온라인 한정 데드셀 트라이얼 이벤트 안내입니다. 닌텐도스위치 온라인 가입자분들께 2월 24일부터 3월 1일까지 무료로 데드셀을 플레이해볼 수 있는 트라이얼 이벤트가 개최되었습니다. 현재 트라이얼 기간 동안에는 엔딩까지도 제한 없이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데드셀은 시작할 때마다 스테이지가 변화하며 떨어져 있는 아이템이나 장비도 매번 다른 로그라이크 특징을 지닌 탐색형 액션 게임입니다. 게임 도중 죽는다면 아이템을 모두 잃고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지만 열어놓은 스킬들은 남아있기 때문에 플레이를 해나갈수록 점점 수월해지는 게임 방식이 특징입니다. 3월 4일까지 20,860원에 30% 할인하고 있으니 이번 트라이얼 플레이 후 마음에 드신다면 구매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 다음은 용과같이 7 마지막 무료 DLC 배포 안내입니다. 용과같이 7 무료 DLC 7탄이 공개되었습니다. 7세 지원팩 7탄으로 추가된 이번 추가팩은 동료 사에코의 치파오 의상을 포함하여 MP 소모량을 감소시켜주는 싸움신의 마우스가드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운로드 방법은 게임상 스마트폰 메뉴에서 DLC 아이콘을 클릭하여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무료 DLC 배포가 끝나고 유료 DLC가 발표되었는데요. 엔딩 후 이어서 새로운 게임을 플레이하는 뉴게임 플러스를 유료 판매한다고 합니다. 전작들에서는 무료 이용 가능했던 부분이 유료로 변경되어 플레이어들의 의견이 분분합니다만 일단은 나와봐야 알 수 있을 것 같네요. 다음은 원펀맨 어히어로노바디노우즈 발매 안내입니다. 원펀맨 어히어로노바디노우즈는 2월 27일 플스4와 엑스박스 1으로 발매되었고 스팀판은 28일 발매 예정입니다. 반다이 남코에서 준비한 원펀맨 첫 가족용 타이틀로서 원펀맨에 등장하는 캐릭터들로 싸움을 펼치는 대전 액션 게임입니다. 애니메이션 원펀맨의 1기 스토리를 즐길 수 있으며 자신만의 캐릭터를 만들어서 플레이도 가능합니다. 이번 원펀맨 발매에 맞춰 플레이스테이션 스토어에 발매 기념 특전 세트가 출시되었는데요. 게임을 보유하지 않더라도 다운받으시면 원펀맨 플레이스테이션 테마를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게 됩니다. 가격은 64,800원에 PC는 54,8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국내 제작팀이 제작한 길고양이 이야기 닌텐도스위치 버전 발매 안내입니다. 스마트폰으로 출시되었던 길고양이 이야기의 닌텐도스위치 버전이 오는 3월 12일 발매됩니다. 플레이어는 먹이를 찾아다니는 아기 고양이가 되어 어른이 될 때까지 마을을 돌아다니면서 사람들과 교류하여 살아남는 게임입니다. 선택에 따라 다른 모습이 적용되는 멀티 엔딩 게임이며 이야기가 다소 슬프다는 평이 많습니다. 한국적인 풍경과 귀여운 고양이가 특징입니다. 가격은 추후 공개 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베요네타와 뱅퀴시 합본팩 발매 안내입니다. 세가에서 2009년 발매되었던 베요네타와 뱅퀴시의 10주년을 맞아 두 타이틀 합본팩을 한글화하여 발매하게 되었습니다. 베요네타 시리즈는 데빌 메이크라이 시리즈와 비슷한데 데빌 메이크라이를 제작한 카미야 히데키가 디렉터로 참여하였으며 감독의 말로는 남자 캐릭터를 해볼 건 다 해봐서 여자 주인공이 나오는 게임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국내에는 한글화 없이 발매되어 다소 아쉬웠지만 해외에서 호평을 받으며 데뷔한 게임입니다. 이번에 발매되는 합본판에는 베요네타 시리즈의 1편이 수록되었으며 기억을 잃은 주인공이 잃어버린 기억을 찾아 떠나는 스토리를 보여줍니다. 시리즈의 첫 작품이기에 언어의 장벽 때문에 즐겨보지 못하신 분들에게는 좋은 소식이 되겠네요. 합본팩에 들어있는 다른 한 게임 뱅퀴시는 미카미 신지가 플래티넘 게임즈에 재직 당시 발매된 3인칭 슈팅 장르 게임으로 호쾌한 스피드와 스타일리시함이 특징입니다. 뱅퀴시와 베요네타 합본팩은 자막 한글화되어 출시되며 5월 28일 출시 예정이고 가격은 미정입니다.
오늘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건강 유의하시고 다음 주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